음, 아, 여기가...
모든 것이 다 갖춰진 최고급 리조트 캠핑장.
옆에 딸린 공터지. 공짜에다 낚시도 할 수 있거든.
응?
물론 물고기도 공짜.
어, 응? 어.
아, 헬로 카봇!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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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에이스가 아니네.
음? 뭐지 그 반응은? 난 에이스가 아니라 호크다. 그나저나 내가 마음에 안 드는 모양이니 난 이만.
아, 어, 어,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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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게 아니라. <laughs> 도와줘. <laughs>
음? 하, 지구를 구하는 일도 아니고 고작 텐트 배달이나 하라고 날 불러냈단 말이야?
응, 응.
Transformation!
어, 나 지금 날고 있는 거야? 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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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뭐야? 자, 사나이는 말이다. 낚시를 통해 인생과 도전, 그리고 어? 오, 아, 왔다, 왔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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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어? 어? 이런 걸 보고 지구를 낚아올렸다고 하지. <laughs> 이번엔 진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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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타나, 너도 지구를 낚는 건 아니겠지? 응?
<laughs>
치, 자,
아하! 아빠, 제가 고기를 다...
말 시키지 마.
아...
음.
호크, 물고기 어떻게 안 될까?
뭐? 이젠 잠수까지 하라고? Transformation!
야, 이, 이번엔 엄청 센데.
으.
이번엔 고, 고, 고래 아니야 이거?
어, 그 물고기가 너무 커. 혹시 고래 몰아준 거야?
물고기도 고래도 아니거든.
어?
어? 뭐?
이 귀찮은 일이 생길 줄 알았어. Transformation!
어, 자, 광 잡아 달라.
아빠!
고래가 사람 잡는다.
아빠! 호크, 어떻게 된 거야? 아, 아빠.
아, 아들, 꼬꼬 고래는 아,
어, 어, 고래는 아니지만 고래만큼 큰 물고기 잡았어요.
응?
어머! 이거 당신이 잡은 거예요?
아, 아, 음, 아.
어머나, 당신 진짜 오늘 웬일이에요?
<laughs>
다시는 이런 일 하나 봐라. 하지만 보기는 좋은데. 응?
응? 아유, 너희 엄마는 아직도냐?
네, 이 정도론 만족 못 하시나 봐요.
아유.
으짜!
엄마, 제발 살살 하세요. 살살. 오늘은 일박 이일로 섬에 놀러 왔어요.
어?
어? 어? 어? 어? 어? 어디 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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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내가 다 봤어? 우와, 수달이다!
아니야, 쟤는 아기 해달이야.
어?
해달은 바다에 살아.
아, 그렇구나.
<laughs> 귀여워. 오, 어떡해, 어떡해. 정말 귀엽다.
그런데 엄마가 안 보이네?
어, 혹시 떠내려온 거 아닐까? 해달은 밤에 잘 때 파도에 안 떠내려가려고 미역줄기를 몸에 감는데 미역줄기가 풀려서 엄마랑 헤어졌는지도 몰라. 어머, 너 배고프구나. 잠깐만.
에? 돌멩이는 왜? 우와, 돌멩이로 조개를 깨는 거였구나.
아, 해달은 굉장히 영리한 동물이거든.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엄마 해달이다!
엄마 해달이다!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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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다행이다, 엄마를 찾아서.
아기 해달아, 안녕! 엄마랑 행복해야 돼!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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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그래서 해달 엄마를 찾아줬다고?
네, 아기 해달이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나도 호카 엄마 보고 싶다.
어머, 웬 안개지?
<laughs> 어? 원래 바다에는 해물하고 안개가 자주 생겨. 이럴 때 배끼리 충돌이 자주 일어나지.
아우, 불길한 소리 그만해요.
우와, 연기잖아. 어젯밤에 안개가 끼더니 사고 났나 봐. 그렇다면 로카봇!
오늘은 새벽부터 무슨 일이지? 거대한 음모가 있는 건가?
본, 저기 봐! 배에서 불이 나고 있어!
불? 이럴 수가. 전파 탐지 작동! 배에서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어. 유조선과 화물선이 충돌했대.
뭐라고?
세계 최고의 스파이 본, 조난당한 배를 구하는 미션 접수! 이 미션은 삼 초 후에 사라진다. 삼, 이, 일. 간다 친구! 엇! 엇! 로켓 부스터!
어?
아, 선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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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이 배의 선장이다. 난 배와 함께 운명을 같이 하겠다. 와, 살려줘!
아니.
안심해, 우리가 구해줄게.
Windmill 부스터!
레더건 펌프 작동!
기름 제거 완료! 기름을 유조선 안으로 보내!
로저! 기름 발사! 아니요! 기름 발사 끝!
이제 내 차례군. 레스큐 리프터 작동! 역시 마지막은 주인공 몫이지. 하하!
아니, 마지막은 내 차례야. 라이프 머신 작동! 남아있는 기름방울을 제거하는 거야. 이래야 진정한 마무리라고 할 수 있지.
아하, 그렇군요. 큐어 역시 멋져요. 흠.
우와, 모두 잘했어! 마이티 가드 최고! 최고, 최고!
유조선과 화물선의 충돌로 하마터면 바다가 기름으로 오염될 뻔했지만 기적처럼 기름이 모두 사라지면서 재앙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상 기적의 유조선 사고 현장에서 정대기 기자였습니다.
응. 언제 그런 일이 있었지? 자느라 몰랐네.
그러게요.
응.
그나저나 유조선에서 나온 기름은 다 어디로 간 거죠?
글쎄, 어.
그건 비밀.
어떤 녀석으로 해볼까? 음, 그래, 저게 좋겠다. 가만히 있어봐. 재밌는 거 보여줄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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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이, 왜 이래? 응? 응? 고장났나? 응? 어? 됐다! 성공이야!
유람선 타러 오셨어요?
네, 그런데 배는 어딨어요?
뭘 모르시는군요. 호화 유람선처럼 큰 밴 이런 작은 부두엔 못 들어와요. 저 먼 바다에 있다고요.
아하!
에이, 이 표론 유람선만 탈 수 있고요. 객실을 쓰려면 추가 요금 백만 원을 내야 해요.
뭐요?
뭐요? 백만 원?
백만 원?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 식사는 일 인당 오십만 원이에요.
아, 그러면 그렇지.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
어떡하지?
이 표로 탈 수 있는 최신식 잠수함 여행 어떠세요?
전 좋아요!
저도요.
아, 알겠어요. 바로 잠수함 준비시킬게요.
우와.
저거 봐.
에? 에? 이게 최신식이라고요?
잠수함 이름이 최신식이에요.
왜? 우와, 내려간다. 어, 어, 어? 아저씨, 더 안 내려가요?
이 표로는 여기까지예요. 더 내려가고 싶으면 추가 요금을 내야 돼요.
뭐라고요? 이 아저씨가 보자 보자 하니까.
싫으면 올라가요.
어, 어, 알았어요. 드릴게요.
자, 내려가요.
아이, 참.
우와,
진짜 멋있다.
티비에서 보던 거랑 완전히 달라.
어머, 신기해라. 아깐 기분이 안 좋았는데 탄이랑 수지가 좋아하는 거 보니까 타길 잘한 것 같아요.
그러게.
어? 어? 밤이 됐나? 어두워서 안 보이네.
뭘 모르시는군요. 바다 깊이 들어가면 빛이 닿질 않아서 어두워요.
어,
만약 조명을 켜고 싶다면 추가 요금.
알았다고요. 빨리 불이나 켜주세요.
차탄 저기 봐! 괴물이야!
우와, 우리 쪽으로 와요!
우와, 어, 빨리 피해요!
위험, 위험, 물 위로 대피하세요. 걱정 마세요. 이건 조난을 체험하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laughs> 실제 상황이에요. 잠수함 올라가요. 아니 이런.
이제 어떡할 겁니까?
아이 그게 저도 모르겠어요.
좋아, 그렇다면 어, 엄마, 나 화장실.
아, 뭐? 넌 이런 때 그런 게 나와?
<laughs> 누가 나온대? <laughs> 헬로 카봇 도와줘!
난 별에서 온 스카이. 물이다, 물이다, 물이다. 어, 어.
괴물이 잠수함 위에 앉았나 봐.
아저씨 빨리 떨어져요.
아, 알았어요.
안 놓칠 겁니다.
스카이, 우리를 구해줘야지 뭐 하는 거야?
전 물은 처음이에요.
왜? 호크는 수영 잘하던데.
그러면 호크를 부르면 되잖아. 어, 기분 나빠.
하여간 스카이는 도움이 안 된다니까. 헬로 카봇 도와줘.
차탄, 도움이 필요. 물이다.
으아, 괴물이 하나도 모자라 둘이 붙었나 봐.
아저씨, 빨리 구조 신호 보내세요.
뭘 모르시는군요. 물속에선 신호를 보낼 수가 없어요.
어, 뭐라고요?
으아, 이런, 빨리 물 막아!
카봇 불렀다가 이게 뭐야? 제발 부탁해. 호크, 우리를 구해줘!
이런 Transformation!
호크, 우리 좀 빨리 구해줘!
이제야 내 실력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겠군. 에어 부스터!
싫어, 싫어, 싫어.
밴디, 스카이, 빨리 수중 모드를 사용해.
수중 모드? 그게 뭐지? 음!
부스터를 공기로 바꾸면 되잖아.
아하!
끝났다. 음.
이런 게 있으면 진작 알려주지 그랬어요. 아, 이거 진짜 재밌다.
스카이, 지금 놀 때가 아니잖아. 댄디, 스카이, 레이저를 이용해서 잠수함의 구멍을 막아.
알았다. 음.
우와, 구조대가 왔어요.
어? 구조대가 로봇처럼 생겼네. 응?
어, 저건 잠수함 구조용 로봇으로 구조를 원하시면 추가 요금.
어?
<laughs> 아이, 그전 무료예요, 무료.
어, 호크, 이제 물이 안 들어와.
알았다. 위로 올라간다. 음? 음? 에어 부스터!
어? 아, 이제 살았다. 어? 저건 아까 그 괴물. 호크, 조심해!
응?
어?
댄디, 스카이, 잠수함을 부탁한다. 저 녀석은 내가 맡도록 하지.
무슨 소리? 여긴 내가 맡겠어! 라고 말하고 싶지만 물속이라 양보한다. 음.
카봇의 힘을 보여주겠어. 이야! 아니, 이게 뭐야?
호크, 힘내!
걱정 마, 차탄. 에어 부스터! 터보 스핀! 이 괴물 녀석들 받아라! Body check! 이런. 어? 음. 어? Ultra power kick! 이제 마지막이다! 체스트 토네이도 터보!
아, 아이고, 진짜 큰일 날 뻔했네.
그래도 이런 경험 아무나 못한다고요.
응.
수지야, 미안해. 여행 데려간다고 해놓고.
<laughs> 아니야, 정말 재밌었어. 괴물도 보고 로봇처럼 생긴 구조대도 봤잖아.
<laughs> 아무튼 수지는 이래서 내가 좋아한다니까. 휴.
근데 그 괴물은 뭐였지?
<laughs>
아우, 이걸로 세상을 놀라게 할 거야. 모두 공포에 벌벌 떨게 될걸. <laughs>
뭐야 이게? 어, 오, 오, 오. 이곳엔 한 시간 전부터 엄마 고래와 아기 고래가 바닷가에 나타났는데요. 이곳 말고 다른 바닷가에도 고래들이 몰려왔다고 합니다. 주민들은 생전 처음 보는 일이라며 굉장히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엄마, 왜 저런 거예요?
글쎄, 고래들한테 무슨 일이 있나? 얼마 전에도 고래들이 바닷가에서 떼죽음을 당했다고 하던데.
네? 죽었다고요? 어, 카봇!
우가, 우가!
우와, 우가 바다! 우가, 우가!
우가봐, 나 고래를 도와주러 바닷가에 가야 되는데 좀 데려다 줄래?
우가, 우가!
우와, 어마어마하다.
우와. 아기 고래가 힘든가 봐.
우가봐, 고래 좀 도와줘.
어? 지금 고래 전문가 고래 박사님이 오셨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고래잡이가 금지됐지만 아직도 실험을 한다면서 고래를 잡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 생각엔 고래들이 그런 사람들을 피해 이번 기회에 아예 땅에서 살자고 짝짝꿍하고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킹가이즈!
오호, 오늘은 우가바도 있구나. 우가바, 반가 반가. 그나저나 오늘은 또 무슨 일이더냐?
킹가이즈, 바닷가에 고래들이 몰려왔는데 바다로 안 돌아가려고 해. 왜 그런지 알아봐 줄 수 있어?
알겠다. 내가 알아보겠느니라.
킹가이즈 샤크 모드! 야, 나는 바다의 제왕 킹가이즈 샤크. 고래를 괴롭히는 것들 깨물어 줄 거야. 이봐 친구들, 혹시 바닷속에서 이상한 거 못 봤어? 저쪽에? 고마워.
킹가이즈, 뭔데?
굉장히 큰 소라가 있다. 이게 어디서 나는 소리지? 혹시... 아! 아, 엄청나다. 잠깐, 이 소리는 잠수함에서 나는 소나 소리?
아저씨, 아저씨! 잠수함 소나가 뭐예요?
에, 물속에서는 먼 거리에 있는 것을 찾을 때 음파를 이용하는데 그때 쓰는 게 소나예요. 그런데 최근 잠수함 소나에서 나오는 음파 때문에 소리에 예민한 고래들이 고통을 받는다는 연구 보고가 있었죠.
킹가이즈, 들었어?
음, 그렇다면 저것만 없애버리면 되겠군. 아쿠아 캐논! 이제 보니 누군가 일부러 이런 일을 꾸민 것 같군. 아쿠아 캐논!
이 생선 로봇 녀석 또 우리를 방해하려고?
걱정 마, 오빠. 이번엔 어림없으니까. 스피커 합체!
아쿠아 캐논! 방법을 바꿔야지. 킹가이즈 로봇 모드!
이젠 끝이다.
내 비장의 무기 나오너라, 아이기스 방패! 충격파 발사!
알가, 고래야! 앞으로 무슨 일이 생기면 나랑 킹가이즈가 보살펴줄게!
잘 가. 행복해야 돼.